메뉴가 열탄불고기, 뭐 새마을불고기, 소금구이, 항정살, 차돌박이, 훈제 막창, 껍데기 뭐 엄청 많은데, 야, 먹, 어, 그러니까 아, 뭐 홍보도 해드려야지.
어, 그 많은 걸 다 얘기하시는 거예요? 어. 아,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 기- 기왕에 왔는데, 그지?
홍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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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보.
어, 그 추가 메뉴도 있어.
그렇죠.
추가 메뉴. 칠 분 돼지김치, 얼큰 김치찌개, 어, 냉김치말이 국수, 멸치국수 뭐 이런 거. 어, 야, 근데 너 새마을식당 가봤냐?
어우, 메뉴도 새마을식당?
어, 오늘 말고.
안 가봤고.
뭘 더듬고 그래?
안 가봤죠?
안 가봤다고?
네.
이 보통 이 새마을, 제가 새마을식당을 몇 번 이제 다녀봤는데, 어, 여기 이제 칠 분 돼지김치찌개랑 얼큰 김치찌개 이렇게 있는데, 이 김치찌개가 종류가 두 개인데 달라.
아, 칠 분.
어, 어, 칠 분 돼지김치찌개는 그렇지, 비벼 먹는 거.
어, 비벼 먹, 비벼 먹는 거? 국물 있는 거.
그렇지. 그러면 칠 분 돼지김치찌개는 국물이 없는 거. 비벼 먹으니까.
아,
그 다음에 얼큰 김치찌개는 국물이 많고 안에 고기도 많고.
네.
어, 그래서 가끔 어, 고기를 구워 먹을 돈이 없다.
고기.
그러면 저 얼- 얼큰 김치찌개 저거 하나만, 어, 저거 하나만 시켜가지고 소주 하나 팍 이렇게 먹어도 돼.
아, 얼큰 김치.
안에 고기가 많다니까 진짜. 음.